안녕하세요, 아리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블링이 한도가 너무 넘어가지고 팽 스킨을 살려고 해요. 팽이 제가 요즘 많이 써서, 자, 팽으로 요 단호박 팽을 살려고 하는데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팽 단호박 팽 한번 오천 블링짜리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호박 팽이 나왔고요. 자, 단호박 팽으로, 자, 단호박 팽이 여기 있죠. 음, 여기서 이거를 요걸로 바꿔주고요. 잠시만요. 자, 그냥 얘네들이랑 같이 할게요. 아이걸, 팽 스킨을 뭐 있다고. 아니, 얘는 뭐지? 자, 빨리빨리 합시다. 자, 이번엔 메가저금통 모드 했고요. 그냥 뭐가 걸릴지 어차피 팽 스킨 해야 하긴 하는데. 핫존? 오케이. 팽 바로 선택해버리고, 이거 가제키야. 오케이, 이거 다 됐다. 자, 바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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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 오케이. 자, 단호박 팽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저번에 녹화 영상이 날라가가지고. 오케이. 자, 일반 공격은 이겁니다. 자, 여러분 상당히 멋지죠? 일반 공격이. 자, 그리고 궁극기는 제가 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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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한테는 안 되는데. 자, 그냥 궁극기는 여기서 타다닥. 자, 일단 둘 다 죽어주고. 자, 이거 블링이, 와우, 엠버 엄청 세다.
자, 월드 파이널 주간이라 얘 말고 월챔 거스 그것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아! 아, 아무리 팽이 세다 해도 쟤네 둘은 좀, 아, 바로 날아가서 없앴어야 되나? 자, 일단 제대로 못 보여드렸으니까 훈련장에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스킨 외형은 멋지진 않은데, 자, 일단 첫 번째 스킨 일반 공격. 오, 굉장히 멋지네요. 오천 블링짜리. 자, 이게 플레이어 핀이고, 자, 오천 블링짜리 치고는 꽤 괜찮은데, 자, 여기서 탁, 이게 궁극기입니다. 오, 오천 블링 치곤 괜찮다. 자, 그리고 요거 여기서 팽을 어딨냐, 팽이 어디 있었더라? 어, 여기 있다. 단호박. 자, 브롤볼 자신 있죠? 팽으로 제일 자신 있는 게 브롤볼입니다. 그냥 맨날 브롤볼에서 십 킬 영 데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 우와. 자, 이거 남는 이펙트 보셨죠? 오, 아. 자, 방금 제 컨트롤 보셨어요? 오케이. 아니, 오케이. 잘했어. 아, 근데 이거 스킨, 이거, 와우. 모티스 세네. 역시. 아, 모티스 잘하는 사람들은 겁나 센데. 아, 할 수 있어. 응, 어. 와우, 모티스. 파이퍼만 할 줄 아는 놈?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은데? 야, 너 크로우를 제일 잘하네, 이놈이. 파이퍼만 할 줄 아는 놈은 뭔 소리야? 차닥. 와. 어, 진짜, 모티스째.
아, 모티스가 엄청 세네. 자, 엘프리모. 응, 당장 가주시고요. 콜트. 뭐야, 얘. 뭐하냐? 야, 너희 뭐하냐? 야, 빨리 와. 아, 나, 너희 초보지, 얘들아. 오케이, 재장면 나오고, 오케이. 오케이, 사 킬 일 데스 스타 플레이어. 아, 뭐야, 안 돼. 친선전투는. 자, 단호박 팽 시작. 자, 여기서 일단 살짝 살짝씩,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아이고, 무빙 수준이 이것만 하다 너무 늘어버려서. 가서, 아니, 쟤네 너무 센데. 아, 리코쉐 스킨이 너? 아, 그래도 우리 애가 있으니까. 우리 아군, 아, 아군 죽었네. 아, 쟤 서지가, 서지가 약간, 서지만 죽으면, 아, 리코 저거, 궁 가르기! 오케이. 궁 가르기. 얘 궁 가르기를, 아. 아. 자. 오우, 어우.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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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뭐하, 뭐하냐고. 아, 이거. 아까 궁가르기 기술을 써가지고. 야, 스파이크는 뭐하냐? 쟤 스파이크 초보인가봐. 근데 왜 하이퍼차지가 있는 거야? 스파이크 하이퍼차지가 어떻게 있지? 저 사람은 초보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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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궁 쓰고 타. 오케이. 아니, 궁 가르기가 겁나 사기네. 자, 이제 월챔 거스, 월드 챔피언 거스, 월드 챔피언 거스죠? 월챔 거스. 자, 월챔 거스도 이펙트가 엄청 예쁘거든요. 오늘 리뷰할 거는 월드 챔피언 거스하고 그 방금 했던 단호박 팽 스킨인데 단호박 팽으로 너무 시간을 많이 끌어버렸나. 야, 니타에 저거 가서 먹어. 오케이. 자, 이거 궁극기가 엄청 사기거든요, 얘가. 궁극기가 거의 모든 걸 다 반으로. 오케이. 핫. 아. 아, 이거. 탁. 탁. 와우, 엄청 세네. 맨디 궁에는 아무것도 못하는 게 살짝. 하, 그래타. 자, 핀.
오케이, 이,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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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오케이. 자, 이것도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월챔 거스, 월드챔피언 거스. 일단 외형은 엄청 귀엽네. 자, 외형은 엄청 귀엽고요. 위에서 봤을 때도 귀염뽀짝하고 트로피가 돌아가고 있네. 자, 피는 이거고요. 왕관을 만들죠. 풍선 불어서. 그리고 터지고. 자, 일반 공격은 트로피를 날립니다. 그리고 터질 때는 오, 이펙트 예쁘다. 자, 터질 때 이펙트가 퐁 하면서 탁 하면서 그 게임에서 이겼을 때 그런 약간 그런 이펙트가 나오고, 자, 그리고 이거를 하면은 왕관이 나오네요. 그리고 또 게임에서 그런 것처럼 또 나오고, 자, 자기 자신한테 썼을 땐 이펙트가 없고요. 자, 자, 외형은 이렇고, 자, 멋지죠? 아니, 굉장히 귀엽죠? 멋지다기보단. 멋지다기보단 귀여운 거스 스킨이고요. 팽은 약간, 아, 이게 메이크, 슈퍼셀 메이크 스킨이, 아, 이거 살짝 그 머리 뾰족뾰족 솟은 게 멋있긴 했는데, 자, 아무튼 요거 약간 이상한 풀잎 같은 걸 메고 있고, 요거 얘가 발차기로 저거를 잡고 있거든요. 와, 역시. 자, 제가 전에 있던 분노의 팽 스킨과는 완전 느낌이 달라요. 분노의 팽은 스킨 이펙트가, 분노의 팽은 스킨 이펙트가 이렇거든요. 별로 변한 게 없죠. 이 브루패스 한정판 스킨인데 말이야. 이 별로 변한 게 없어서 안 예뻤는데, 자, 단호박 팽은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엄청나게 예뻐요.
일단 일반 공격은 팽 모든 스킨 중에서 가장 예쁘고, 이 터질 때 도깨비불 모양 같은 게 나오고, 요거 하면은 뒤에서 뭐 이상한 발자국 같은 게 오거든요. 툭 하고, 크, 아니 팽 너무 멋진 거 아니야? 탁, 탁, 와우. 팽 엄청 멋지네. 자, 이렇게 한번 쓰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와우. 팽으로 순삭해 버렸고요. 자, 그럼 오늘은 월챔거스 그리고 단호박 팽을 리뷰해봤는데요. 자, 그러면 더 재밌으시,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더 재밌는 만들기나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